그리고 특별히 용띠인 사람은 근정전 문 앞으로 바짝 다가가서 천장을 봐야 돼.
황룡, 황룡이네. 두 마리나 있어.
이 황룡들이 구름 속을 노니는 모습이지. 얘네들은 왕을 상징하는 존재로 왕의 권위를 나타내는 거야. 황룡의 발톱이 몇 개인지 한번 세어봐.
음, 하나, 둘, 어? 일곱 개?
오, 눈썰미 좋은데? 맞아, 이건 칠조룡이라고 불려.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중국 황제의 용은 발톱이 다섯 개밖에 없었다는 거야.
뭐야, 조선 왕의 용이 더 강력한 거야?
원래 조선에서는 왕을 상징하는 용의 발톱을 다섯 개까지만 그렸었어. 근데 경복궁이 다시 지어질 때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을 중건하면서 칠조룡을 넣었다는 이야기가 있어.
오, 그럼 혹시 조선이 청나라의 영향에서 벗어나려고 일부러 넣은 걸까?
정확한 건 모르지만 그런 해석도 있어. 만약 후자가 맞다면 우리는 중국보다 더 강력한 왕권을 가진다는 걸 강조하려 했을 수도 있겠지.